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은 비취 천둥왕 스킨 리뷰와 비취 천둥왕 스킨을 끼고 과부하 자연술사를 할 건데, 비취 천둥왕이 뭐냐?
골렘은 왕의 절친한 벗이다.
요겁니다. 추천 멀리건은 군영, 선조의 지혜, 재즈베이스, 인자. 제가 말한 것보다 더 나은 추천 멀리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과부하 자연술사 진행시켜.
천둥왕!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빛이 연꽃이 피어난다.
감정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천둥이 들리나?
칭찬,
골렘의 인도를 따라라.
감사,
너그러운 태도라니 현명하다.
감탄,
내가 감명하다니.
이런,
폭풍에 휘말렸군.
위협,
비취 번개로 구워주마.
비취 번개로 구워주마, 영능. 네, 변화 없어요. 공격,
하늘을 밝혀라! 하늘을 밝혀라! 하늘을 밝혀라! 카드가 거의 없다. 카드가 없다.
항목대사.
폭풍이 잦아든다.
천둥왕! 필연성 속에는 단순성이 있지.
빛이 연꽃이 피어난다.
야, 너 어떻게 이렇게 잡히지? 안녕하세요.
천둥이 들리나?
조만간 행동에 나서야 한다.
잠깐만, 변형물이 언제부터였지? 맞아, 27일부터는 변형물이 25%야. 그러니까 이제 28.0 패치 노트가 적용되기 전까지는 매 게임에 이제 변형물이 나올 확률은 25%. 아니 진짜 약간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살짝 조금 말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 나 동전 이거 할 거거든요? 막절 쓰고 영능 누른다. 자, 빠르게 인자 나갑시다.
음악이 마법을 펼치게 해줘.
방패 올리기. 이거 지금 재즈베이스가 끼고 나서 좀 잘만 뜨면은 좀 폭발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멋있는데?
지금 일부러 이거 안 내는 이유는 뭐 <laughs> 과부하 먹으면은 다음 턴 이걸 못 나가니까.
근데 골가네스는 어지간해서는 과부하 카드 뽑는 게 낫죠? 근데 손패가 안 되네? 그냥 타는데? 그냥 이렇게 하자 그냥.
흐름에 맡기는 거야.
파츠를 이제 좀 슬슬 모아야 돼 좀. 오, 불의 시험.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청천벽력을 마루하니 어떠냐? 샤르간의 부름을 들어라. 하늘을 밝혀라. 승리의 무용담으로 흥을 돋우어라.
자, 어디 보자.
흐름에 맡기는 거야.
아, 이번 턴 죽을 것 같은데. 아, 요 정도 하자. 야, 그나마 이게 나아. 다음 턴에 초스피드로 깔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내가 우리 여왕님의 분노다.
그 다음에 아이씨, 파도를 돌려라.
신속히 움직여라.
티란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안녕하세요.
천둥이 들리나?
암사네?
암사라.
다 네 머릿속에 있어.
뭐 잘라야죠. 이거 암사면은 초반에 잘 막다가 각 보이면은 바로 끝내야겠다. 근데 그 끝낼 각이 나올까? 과연? 안 나올 것 같은데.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마무리를 지을 시간이지.
와, 이것도 들어가? 이거 생각 좀 잘해야겠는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번개!
잘 막았다. 다음 턴에 편안하게 동전 인자하면 되겠다. 어우, 이건 좀
내 새로운 애완동물이야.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초비상.
음악이 마법을 펼치지.
어둠의 꼭두각시가 되어라.
다 네 머릿속에 있어. 멋있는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바다의 힘을 보아라.
아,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불사 나올 거고.
내 새로운 애완동물이야.
이 다음에 부원삼대님께서 널 데려가실 거다.
어? 아, 오케이. 와, 좋은 거 나왔네. 벤시.
흐름에 맡기는 거야.
와우.
번개!
내 새로운 애완동물이야.
있는데? 내가 우리 여왕님의 분노다.
오케이. 응? 이걸로 잘려요. 어? 잘못했다. 씨야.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잘못했어.
멋있는데? 천둥왕!
진정한 공포를 맛보아라. 빛이 연꽃이 피어난다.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안녕하세요.
천둥이 들리나?
오, 호석인이랑 칸고르. 오케이. 근데 변신수 제루스는 너무 도박이라 가지고 뭐 여기서 뭐 토피어? 덤블용 토피어 나오면은 뭐 괜찮지?
Job's done.
이거 감시자일걸요 아마?
우리만의 작은 비밀이야.
아, 이거 손패 털어야 돼 이거 지금.
아무도 도망 못 친다.
야, 이거 뭐냐 이거? 아홉 장.
천둥의 복수를 부르는구나.
뭐 나쁘지 않네. 아, 차라리 이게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물귀신 쓸 것 같은데? 어, 안 쓰네?
안주하면 나약해지기 마련이다.
일단 5마나까지는 변신수 제루스를 다 털었고 이제 파츠를 좀 모으는 게 중요하죠.
먼지 청소. 방금 공사 끝났다.
와, 이건 또 뭐야?
흐름에 맡기는 거야.
다음 턴?
버섯구름 봉우리 여러분, 락을 즐기세요.
이거 초반에 인자가 안 나간 상태여가지고. 나왔네. 이거 인자만 내자?
음악이 마법을 펼치네.
좀 아까운데 어쩔 수 없어.
두 배로 빨리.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 버섯구름 봉우리 여러분, 락을 즐길 준비.
오케이. 방법이 없다. 가자.
내가 우리 여왕님의 분노다.
휘몰아쳐요, 휘몰아쳐요.
오케이. 빵! 빵! 잘가. 사요나라. 빵!